네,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죠. 들어오시면은 신발장 상당히 큰 걸로 시공되어 있죠. 세 칸짜리인데요. 안쪽으로 상당히 깊게 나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급 신발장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현장이 이제 막 지금 아직 오픈도 안 했고 가오픈도 안 한 현장이에요. 이제 막 짓고 있는 현장인데 지금 분사 자리만 해놨기 때문에 아직 좀 부족한 게 많아요. 일단 여기 지금 3중 슬라이딩 도어 자리가 설치가 돼 있어요. 아직 문을 안 닫았는데 들어오시죠. 이제 보시면은 일단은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해가지고 좀 시원한 개방감이 있어요. 집이. 거실 폭은 4m 정도 나오고요. 지금 여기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아트월 자리는 이제 보면 이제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대형 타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깔끔해요. 대형 타일로 마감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 맞은편 소파 오른쪽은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천장 같은 경우 지금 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가 설치된 게 아니라 매립등으로 LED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나열이 쭉 되어 있는데 상당히 제가 봤을 때 깔끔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가운데 LED 등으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은 LED 조립 매립등으로 설치가 해놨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바로 이제 거실하고 주방하고 지금 일체형 주방인데, 지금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기역자 주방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인덕션 하이라이트 3구짜리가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장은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네, 수납장은 상당히 많죠?
여기 싱크대 좀 큼직큼직하게 좀 넓게 돼 있죠? 설치돼 있고, 여기 같은 경우 이제 각종 그릇 씻고 이렇게 설치가 돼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여기 지금 이 사이즈가 지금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이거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비스포크 냉장고 그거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여기 이제 비스포크 냉장고 삼성 한 대, 두 대, 세 대가 지금 옵션으로 들어갈 겁니다. 지금 아직 물건이 안 들어왔어요. 지금 식탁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냉장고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식탁을 하나 놓으시게끔 지금 위에다가 설치를 해놨는데 조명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이거 가격 좀 나가죠?
그쵸, 비싸요.
네. 자, 그럼 안방 한번 보실게요. 안방도 이게 이 정도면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제 침대 놓고 여기다 붙박이장 하나 설치하시고 맞은편에 TV 하나 설치하시면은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공간입니다. 작지 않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자, 여기 안방 욕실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도 미끄럼 타일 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옆에 보면 수납장도 깔끔하게 좀 고급 수납장으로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보실 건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 길게 나왔어요. 이 정도 공간이면 침대 놓으시고도, 침대 넣어봐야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놓으시고도 공간이 이만큼 나왔기 때문에 뭐 자녀분들이나 뭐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요. 책상 놓고 생활하시기 충분할 것 같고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히 주거 공간 됩니다. 방 크죠? <laughs> 바로 작은 방에 옆에 이제 발코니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세탁기 자리, 세탁기 놓고 코드까지 다 나와 있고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잘 돼 있어요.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이 돼 있고요. 해바라기 호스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젠다이 선반 샴푸나 놓을 수 있게끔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시다가 여기다 코너 선반 2단짜리 하나만 놓으시면은 매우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서랍장도 수납장도 상당히 큰 걸로 대형 수납장으로 설치해 놨고요. 한 4식구 정도 사용하시기에는 넉넉한 공간 같아요. 지금 이 호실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지금 이게 1동, 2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2동 같은 경우는 안방의 드레스룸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용 면적이 한 80 정도 나와요. 상당히 큰 평수들이 많아요, 여기가. 투룸, 쓰리룸, 쓰리룸 적은 거, 그리고 큰 것도 있고 또 테라스 세대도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경인교대역 도보 5분 거리에 계산역 도보 7분 거리, 그리고 바로 옆에 도보 2분 거리에 계산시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치적으로나 너무 좋은 곳이에요. 빨리 오셔가지고 집 한번 구경하시고요. 선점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입니다.